나 혼자 산다에서 안재현이 어린 시절 할머니와 추억이 깃든 우이시장으로 향한 모습이 그려졌고, 이를 본 박나래도 크게 공감하며 눈물을 쏟았다. 이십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 홀로 추석을 쇠러 나선 안재현의 모습이 그려졌다. 어린 시절 그리웠던 공간을 방문한 안재현. 외갓집처럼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곳이었다. 안재현이 향한 곳은 바로 우이시장이었다. 알고 보니 삼촌이 했던 가게를 방문한 것. 안재현은 외가댁이 대부분 반찬가게, 치킨가게, 할머니가 채소가게를 하셨다며 엄마가 많이 도와드려 학교 끝나면 우이시장 가서 일을 많이 도왔다고 했다. 이때 과거 어린 시절 사진이 공개됐다. 박나래는 인기가 엄청났겠다고 하자 안재현은 웬만하면 매점 아니면 복도를 가면 안 되는 규칙, 여아구들끼리 나를 두고 싸웠기 때문이라며 민망, 밸런타인데이 때 쇼핑백 챙겨갔다고 했다. 이에 역시 꽃미남으로 알려졌던 이장우도 난 차가 와야 했다며 너술에 전현무는 밥차 온 거 아니냐며 폭소했다. 이어 어릴 때부터 있던 옛날 모습 그대로의 이발소도 들렸다. 덕분에 안재현은 어린 시절 추억에 푹 빠졌다. 이어 각종 시장 반찬을 구매한 안재현. 한 나이가 지긋한 상인이 안재현을 알아보며 많이 컸다고 반가워했다. 이어 주변 상인에게 송편을 나누며 시장 인심을 나눴다. 안재현은 할머니랑 또 왔으면 좋은데 작년에 돌아가셨다고 아픔을 전하면서 우이시장은 내가 자랐던 터, 할머니의 추억이 있는 곳 눈물이 나와 더 얘기 못해 자리를 피했다며 울컥한 마음에 급히 발걸음 옮겼던 이유를 전했다. 안재현은 상상 속에 내 어릴 적 모습이 순간 보여 할머니의 웃는 얼굴과 웃음소리가 계속 맴돌더라며 눈물을 보였다. 안재현은 시장에서 그 분들을 만나 다행이었다. 늦게 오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었다며 상인분들이 건강하셔서 기뻤다. 어릴 적 모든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와 저분들마저 안 계셨다면 할머니와의 추억이 더 희미해졌을 것 같더라고 말했다. 이를 모니터로 보던 박나래는 내가 너무 오열해서 오해하겠다며 민망, 비슷한 시기에 할아버지 돌아가셨다며 공감하며 눈물의 이유를 전했다.